끝없이 펼쳐진 평행우주에 다른 삶을 살고픈 내가 있죠.
나보다 새로운 내가 있을까 어딘가엔.
이예린님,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네.
지금부터 다른 평행우주의 이예린님들이 등장할 겁니다. 말씀 나눠보시고 그중에서 원하시는 삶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혹시 따로 원하시는 모습이 있다면?
캠퍼스 한가운데 까자 믿고 누워보고 싶어요.
캠퍼스 한가운데.
아, 새내기라.
아, 네, 그럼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혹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예린이요. 아, 저 대학생인데. 그럼 CC도? 좀 뭐.
캠퍼스 한가운데 까자 믿고 신나게 놀아보셨나요?
당연하죠, 뭘 그런 걸.
노상도 좋아하세요?
물론이죠.
술게임.
연세대학교 국제 캠퍼스 게임!
무슨 일이신지.
아, 그래도 저렇게까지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분은 올 에이블의 과탑이시랍니다.
와, 진짜예요? 네.
8개 국어도
아, 정말요?
네.
뭐죠?
낯을 많이 가리시는 것 같아요.
캠퍼스 한가운데 까자 믿고
아, 부끄러워서 캠퍼스 한복판엔 안 가신다고.
왜 다 하나씩 뭔가 이러죠?
뭐 다 아시겠지만 원래 스탯 총량은 다 비슷해서요.
어.
계속하시죠.
과대예요.
근데 수강 신청 실력이 좀...
내일 1교시. 경영학과.
근데 조별과제 빌런.
에린 씨, 이거 GPT 썼죠? 아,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키가 되게 아담하시네요. 얼마나 크시길래. 술 때문에 컨디션이. 아, 학사 경고를. 동아리가 YBS인데. 고대 다녀요.
반을 잘 안 지워요. 나보다 새로운 내가 있을까 어딘가엔.
애매하긴 해. 네? 뭐가 새내기예요? 네. 애매하긴 해.
아, 네. 지금 보내겠습니다.
뭐가 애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이예린이요. 아, 혹시 어떤 일 하시는지? 아, 저 새내기인데. 그럼 이제 뭐든 할 수 있겠네요? 아, 뭐, 그쵸?